유교 사상의 인의예지는 그 실천의 덕목으로 내가 세상에 나아가 벼슬이나 녹봉을 받을 때의 올바른 판단과 실천을 가르치는 것이지 가만히 세속을 떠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자께서는 제자인 자장에게 출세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우선 많이 듣되 의심 가는 부분은 빼고 그 나머지를 조심스럽게 말하면 허물이 적다. 그리고 많은 것을 보되 위태로운 것을 빼놓고 그 나머지를 조심스럽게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을 것이다. 말에 허물이 적고 행동에 후회가 적으면 출세는 자연히 이루어진다. 논어 위정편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자장하구노 주알 가문고래 신언기여 즉과우 각연궐태 신행기여 즉과회 언과우 행과회 녹제기중.